라면 먹자, 맛있는 라면, 라면 먹자, 지은이 라면, 라면 먹자. 오! 맛있게 드세요. 어, 아, 진짜. 개맛있다. 적당히 나트륨. 와, 씨. 빨리 먹어, 지은아, 빨리 먹어. 아우. 아, 맞다. 자기가 그 얘기 들었어? 미정이랑 건이 결국 헤어졌대.
아, 진짜?
미정이가 물고기 자리고 건이가 물병 자리였잖아.
아, 진짜?
근데 그 별자리가 궁합이 좀 안 좋아. 미정이는 원래 애가 바다로 나가야 되는 애인데 물병 안에 팍 갇혀가지고 못 나가는 거야.
아, 진짜?
걔네들이 별자리도 그런데 아유 진짜 사주팔자도 좀 안 맞았어. 건이의 이 물의 기운이 미정이의 불을 팍 꺼버리는 거야.
아, 진짜?
근데 뭐 아무리 말해줘도 어떡해. 안 믿는데.
아, 진짜?
응, 진짜 그런 거 같아. 안 믿으면 끝이야. 어쩔 수가 없어.
아, 진짜?
진짜라서 믿는 게 아니라 믿으니까 진짜가 되는 거야.